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 읽은 말씀의 1절부터 5절까지는 기쁨과 찬송과 감사로 일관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이것이 우리 신앙인들의 속성이 되어야 합니다. 5절 가운데 대부분의 내용이 이 세 가지 단어로 채워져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기쁨의 사람이 되어야 되고, 찬송의 사람이 되어야 되고, 감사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에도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합니다. 에베소 5장 4절에도 너희가 누추한 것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고 말씀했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에도 보면 우리가 무슨 일을 만나든지 믿음으로 받으면 하나도 버릴 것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좋은 것만 취하고 감사하지만은 우리 보기에 당장 안 좋은 것은 불평하고 그걸 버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용없는 것은 절대로 주지 않습니다. 전부 필요하기 때문에 줍니다. 낮이 좋지만은 이런 밤은 어둡다고 밤을 버릴 수 있습니까? 밤이 없으면 낮이 없어요. 지금이야 밤이면 불이 천지를 밝히지만 옛날에는 전기 없을 때는 밤이 되면은 깜깜하니까 아주 밤이 거추장스럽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밤을 허락하시고 또 추위도 허락하시고 더위도 허락하시고 우리나라는 사계절을 주셔서 사계절을 다 경험하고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버릴 것이 없다는 것이에요. 고통도 슬픔도 즐거움도 전부 하나님이 주신 줄 알고 감사하면은 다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예배의 정신도 감사해야 합니다. 시편 50편 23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감사가 빠진 제사는 제사라고 할 수 없어요. 제사의 속성은 감사입니다. 그 제사가 뭐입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신 것, 예수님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인데 그 피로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으니 거기는 감사가 빠질 수가 없지요.
그래서 이 감사는 구원받은 자의 마땅한 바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게 두 번째로 감사할 이유가 무엇이냐? 감사와 기쁨과 찬송으로 우리의 삶이 일관되어야 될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아멘. 구원의 확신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믿음을 가질 때에 거기에서 우리는 기쁨이 일어나고 찬송이 일어나고 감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오늘 3절에 보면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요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이 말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유대교적인 시선을 가지고 이 성경을 보게 되면 그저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해 주신 분으로 그렇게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성경을 읽으면서도 이것이 자기들을 구원해 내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알지를 못합니다. 그들은 늘 하나님을 자기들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하나님이 자기들을 창조하신 분이고 또 자기들은 하나님의 소유고 그의 백성이고 그의 기르신 양이로다. 이건 창조주로서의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이걸 다 믿죠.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해석은 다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려고 하면은 우리가 죄에서 구원을 받아야 돼요. 아멘. 인간이 타락하고 죄로 타락한 이후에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피로서 우리를 구원해 주어서 우리를 정결하게 만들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피로 나를 구원해 주었다는 뜻입니다. 또 우리를 지으셨다는 말은 태초에 우리가 하나님의 흙으로 지음을 받았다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지음을 받은 사람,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된 것. 우리는 두 번 피조물이 되어서 두 번 창조받았죠.
처음에는 흙으로 지으신 이후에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다 이루시고 하나님이 쉬셨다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19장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구속을 다 이루시고 다 이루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두 번 창조하셨어요. 태초에 흙으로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타락한 죄인들을 다시 그리스도 피로서 새롭게 지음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일컬음을 받는 겁니다. 구원이라는 말은 구속이라는 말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말씀이죠. 피를 뿌려서 우리를 당신의 소유로 삼아주신 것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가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 11장 16절에 하나님은 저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한다. 하나님이 어떻게 죄인들의 하나님으로 일컬음을 받느냐. 그런데 하나님이 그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는다는 겁니다. 죄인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하나님이여 할 때, 야, 너가 뭐인데 이 죄인들이 나를 하나님이라 하느냐, 그렇게 하지 않는다 그 말이야. 왜입니까? 그 아들의 피로 우리를 구속해 줘서 우리를 정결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 아들의 피뿌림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면은 하나님이 거기에 응답해 주시는 겁니다. 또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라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는 것은 그냥 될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친히 나무에 달려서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신 결과로 우리가 영혼의 목자 되신 감독 되신 하나님께로 돌아왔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양이 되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려줘야만 우리의 목자가 됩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에 그리스도께서 친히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심으로 그가 선한 목자인 것을 증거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나오는 오늘 읽은 말씀은 전부 구원과 연결되어 있어요.
재창조해 주심으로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고, 또 그가 독생자의 생명을 희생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정결케 해서 우리를 당신의 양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 속에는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했다는 믿음이 배어 있어요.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송하는 것이 뭐 때문에 그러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줬다는 확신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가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확신, 그는 우리를 지으신 분이요, 우리는 그의 소유요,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신 양이라는 확신은 뭐냐? 구원받았다는 확신을 말하는 거죠. 그것을 풀어서 설명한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느냐, 기뻐할 수 있느냐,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 시편 32편 11절에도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의인들이라고 그랬어요. 구원받은 성도들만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시편 32편 1절에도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려심을 받은 자가 복이 있다. 그래 놓고 나중에 11절에 가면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즐거워한다고 말씀합니다. 죄사함과 죄의 가리움을 받음으로 구원의 확신으로 하나님을 찬송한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의 기쁨의 유일한 근거입니다. 오늘 왜 사람들이 기쁨이 없고 즐거움이 없고 감사가 없냐? 구원의 확신이 없어서 그래요. 자, 우리가 어떤 병이 들어가지고 의사한테 가서 병을 치료받았을 때 의사가 병을 다 낫게 해줘야 우리가 감사하잖아요. 의사가 병을 치료해주지 못하면 그 의사를 쳐다보면 원망이 나오죠. 왜 내 병을 못 고쳐주느냐고 말이에요. 마가복음 5장 26절에도 비슷한 말이 나옵니다. 12해 동안 혈루증에 걸린 여자가 병을 고쳐보려고 많은 의사들에게 다니고 돈을 많이 썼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병만 더 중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딱 만나고 나니까 예수님이 단방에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고쳐주기보다는 자기의 믿음으로 예수님이 옷을 만짐으로 혈루의 근원이 말랐다고 했습니다.
감사라는 것은 완결에 따라 나오는 결과입니다. 모든 것이 완결된 이후에 오는 거죠. 병이 완전히 치료받았을 때에 감사가 나오는 거죠. 우리가 구원의 완수를 입었을 때에, 구원이 다 이루어졌다는 믿음의 확신이 있을 때에 우리에게서 감사와 기쁨이 나옵니다. 내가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모르고 의심이 들어가면 감사가 안 나와요. 기쁨이 나오겠어요? 내가 지금 지옥 갈지도 모르겠고 천국 갈지도 모르겠고 구원의 확신이 없는데 그게 무슨 기쁨이 있겠습니까? 감사가 있겠습니까? 문둥병 고침을 받은 사마리아 문둥병자도 그가 제사장에 가서 몸을 보이고 병이 나았다는 확증을 가지고 예수 앞에 돌아와서 사례했다고 말합니다. 병이 다 나았으니까 예수님께 와서 사례했다고 말했습니다. 미완성된 것, 그저 중간에 어중간한 상태에 있는 것으로는 기쁨이 없어요. 거기에는 감사가 없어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구원받기를 이제 구원받으려고 출발하는 것이 아니에요. 딱 와서 예수를 만나고 구원을 받고 시작하는 것이요. 아멘. 근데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면 이제 나는 구원 받으려고 이제 겨우 문턱에 들어섰다. 앞으로 이제 구원을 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면 감사가 없죠. 넌 뭐라 해요? 성경은 뭐랍니까? 하나님께 나아갈 때 감사함으로 나아가라 그랬죠. 어떻게 감사함으로 나갑니까? 내가 구원을 받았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요즘에 젊은 사람들도 어떤 데 보면 구도자 예배라는 그런 말들이 많이 있더라. 구도자 예배. 그게 뭐입니까? 그 말에는요, 이제 구원의 길을 막 출발한다는 뜻이요. 구원을 받아야 되겠는데 이제 저기 보니까 구원이 아득하게 보이는데 저를 가서 구원을 얻으려고 지금부터 착실하게 한 발짝 한 발자국 가야 되겠다 하는 뜻으로 이제 예수 믿는 것을 구도자 생활을 시작하는 거죠. 마치 수도 생활, 에? 종교 생활, 뭐 이렇게 이제 앞으로 목적을 위해서 출발한다고 생각해요. 우리 신앙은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 신앙은 딱 예수 앞에 나와 만나서 구원을 받는 것에서 시작해요.
거기서 완성해서 시작이 돼야 돼요. 완성해서 시작 안 된 건 시작한 것이 아니에요. 아직. 만약 그 사람이 딱 예수 앞에 나와서 100% 구원받지 못했죠. 그 사람은 구원 못 받아. 지금 한 10% 받았다. 그건 구원 못 받은 거예요. 완전한 구원에서 출발해야 돼요. 그러니까 처음 예수를 만나자마자 그 입에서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복음을 딱 듣고 그 영혼이 죄사함 받고 구원을 받으면 확신이 딱 들어오니까 아, 나는 구원받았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예수를 20년 믿어도 구원의 확신에서 감사가 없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딱 처음 나와가지고 예수를 믿고 구원의 확신이 들으니까 감사하다는 말이 나온다. 그게 좀 가라지하고 알곡하고 갈라지는 것이죠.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헌금을 드리고 모든 봉사를 하잖아요. 이것은요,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뭐 십일조 하는 것도 구원받고 뭐 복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구원받으신 것에 대해서 물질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고, 주일을 지키는 것은 이 모든 나의 생명 날들이 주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에요. 그거 가지고 복 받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표징이에요. 정표예요. 내가 하나님에 들어가지고 이거 가지고 잘 봐주세요. 뇌물 쓰는 것이 아니에요. 뇌물은 언제 씁니까? 모든 것이 완결되지 아니하고 과정에 있을 때 뇌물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검찰들이 죄수를 조사할 때에 뭐 서로 뇌물을 주고받고 할 때 언제 주었느냐 할 때 그 시점을 가지고서 뇌물이냐 아니냐를 판단한다 그래요. 예를 들면 어떤 사건이 벌어졌는데 그 사건이 막 지금 전개되고 있는 과정의 도중에 이 사람이 저분 높은 사람한테 돈을 갖다 주면 그 뇌물이라 되는 거야. 그런데 그런 것이 없고 모든 게 다 완결된 이후에는 줄 것이 없잖아요. 그게 뇌물이 안 된다는 것이죠. 지금은 그러지 않으면 옛날에는요, 이 법이 어둡고 이럴 때는요, 공무원들이 부정이 많았어요. 건축하서 허가 낼 때도요, 다 완비됐지만 일부러 허가증을 안 줘요. 막 계속 미루십니다. 그래가지고 뭐 이게 좀 갖다 주면 이제 허가증을 내주고 합니다. 그 왜? 허가를 받고 나면 더 이상 갖다 주지 않아요. 왜? 다 완결돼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중간에 허가증이 안 나왔으니까 이제 건축주 입장으로서는 빨리 이걸 이제 허가를 내려고 하니까 도중이니까 가서 이제 뇌물도 주고 해서 옛날에. 지금은 뭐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뇌물이냐 감사하냐 하는 것은 뭐냐니까 중간에 일이 성사되기 전에 중간에 주는 것이냐, 다 완성하고 주는 것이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도 예물을 드릴 때도 구원을 받은 사람이 드리는 것은 감사의 표시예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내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그거 가지고 하나님 앞에 환심을 살려고 하고, 그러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받겠냐고 하면 하나님이 안 받아요. 왜? 그 사람하고 상관이 없잖아요. 구원받지 않는 사람은 안에서는 하나님 안 받아요. 옛날에 정치가들이 국회의원 나오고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만 국회의원 나오면 괜히 큰 교회 돌아갈 다니면서 막 교회도 안 다니는 사람이 헌금하고 그래요. 그래서 거기 의식이 있는 목사님도 안 받습니다. 그건 마치 뭐와 같냐. 옛날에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 개와 돼지 부정한 자 그것을 바치는 것과 같다가, 그 하나님의 소유가 아닌데 그로부터 하나님 받을 이유가 없어요. 코 묻은 돈이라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드리는 것을 하나님 받아요. 왜? 그것은 구원받은 데 대한 감사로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신앙의 기쁨과 감사, 모든 찬송은 뭐냐? 구원받았다는 확신으로서 모든 걸 다 종결지었고, 일 하나님이 나를 갖다가 값없이 당신이 다 이렇게 나를 구원해 주었어. 내는 할 것이 없도록, 내 구원받는데 내가 보탤 것이 없도록 모든 것을 다 완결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라는 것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어디입니까? 요한복음 19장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거기에서 우리 믿음이 시작되는 겁니다. 다 이루었다는 건 뭡니까? 우리가 보탤 것이 없다 그 말이에요. 거기에서 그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는 그 공로를 내 것으로 그대로 가져오는 것이 믿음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율법의 마침이 되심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율법의 마침이 되어주지 않으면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해주셨으니까 믿음으로 그분의 공로를 내가 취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이 감사와 기쁨과 찬송의 근원이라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우리는 어떻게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과 기쁨의 삶을 살 수 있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계속해서 그 구원을 보장하시고 천국 갈 때까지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구원을 끝까지 완성시켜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자, 5절의 말씀 읽어봅니다. 대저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아멘. 처음에는 앞에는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때문에 감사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과 성실하심이 대대로 우리에게 계속되어서 나만 아니라 내 후대까지 계속 이어질 것을 보고, 그래서 나의 구원을 대대로 나만 아니라 내 대대로까지 이어서 내 후손까지 구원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분의 성실하심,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분의 성실하심과 자비하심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계속하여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송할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자비하심과 성실하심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성실하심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잘 믿고 내가 무슨 경건생활을 해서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성실하심이 우리를 기어코 구원에 이르도록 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칼빈주의 5대 교리에서 궁극적인 구원이라고 말하고 성도의 견인이라고 합니다. 끝까지 견디게 하시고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를 구원에 이르도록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참 약하죠. 우리가 보면 형편없지요. 믿음을 금방 잃어버릴 것 같고, 아이고 내가 지금까지도 믿음 온 거 보니까 이게 시원찮은데 앞으로도 내가 천국 들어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지요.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하신다 그 말이야. 지금까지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이끌어 왔어요. 여러분들이 뭐 믿어온 줄 아세요? 저는 100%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나는 내가 믿었다고 생각 안 합니다. 하나님이 믿도록 해주셨어요. 믿음을 지키도록 해주셨어요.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하고 형편없는 사람인데 그래도 예수 앞에서 믿음 가지고 오늘까지 살아왔다. 어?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한 구원은요, 어제 오늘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언제부터 시작됐습니까? 창세전에 시작됐어요. 에베소 1장 4절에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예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뭐예요? 지금부터 2000년 전에 그리스도를 보내주신대. 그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려고 할 때 방해꾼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예수님의 조상인 이스라엘을 몰살시키려고 바로가 얼마나 애를 썼습니까? 나라들이 얼마나 공략을 했습니까?
또 굶어 죽은 아사의 직전에 이런 때도 있었고, 그 위기들 홍해에 빠뜨려 죽을 뻔한 위험, 병들고 뭐 광야를 40년 통과하면서 숱한 고난을 당했죠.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다 인도해 주셨어요. 불기둥 구름으로, 구름 기둥으로, 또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시고 반석에서 생수를 내어주시고 그들의 신발을 부러뜨리지 않도록 하게 하시고 그 적군들에게 소멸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얼마나 공을 들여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해치고 나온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뭐랍니까? 내가 내 백성을 독수리 날개 위에 얹히고 왔다고 말합니다. 아멘. 자기들이 온 것이 하나님이 독수리처럼 그들을 업어다가 가나안으로 들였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성실하심으로 구원해 낸 백성을 끝까지 책임지는 것이요. 어? 또 예수님이 탄생할 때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게 했으니까 잘못하면 돌탕 맞아 죽을 뻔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요셉이라는 경건한 사람을 자기 신랑으로 정혼자로 맺어가지고서 그걸 위기를 극복하게 하고, 또 예수님 태어나니까 헤롯이 죽이려고 남자 예루살렘 지경에 있는 남자아이들 2살 아이를 다 죽이려고 했죠. 그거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 죽이려고, 한 사람 죽이려고. 그런데 하나님이 또 꿈에 요셉에게 마리아에게 현몽해서 애굽으로 피난하라. 또 애굽까지 오니까 또 나사렛으로 가라 해가지고 천신만고 누가 되십니까? 하나님의 성실하심. 아멘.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으로 구원을 이루셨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이요, 세세하게 얼마나 성실하게, 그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아브라함의 씨를 통해서 만인이 복을 받도록 그리스도가 나게 하는 그 약속을 이루려고 하나님 말을 냈잖아요. 그럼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아주 얼마나 장애물이 있지만 기어코 예수님이 탄생하도록 만들었어요. 그리고 우리 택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구원해 주려고 그 지역에다가 선교사를 보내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의 선교사가 오게 하고, 이 전국에다 교회가 세워지게 하고, 교회를 통해서 전도자들을 보내가지고서 예수 믿으라고 복음으로 초대하게 해서, 그래서 복음을 듣고 거듭나게 하시고 예수가 믿어지게 해주셔서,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기 앉아 있어요. 우리가 예수 믿고 앉아 있는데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는 줄 압니까? 얼마나 많은 시간과 하나님의 공을 들이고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우리 믿음 한 사람 구원시켰는데 여기 배어 있어요. 그걸 갖다가 전부 이렇게 표시를 한다면요, 굉장할 거예요. 창세전부터 시작됐어요, 우리 구원이.
그렇게 공을 들인 분이 이제 와서 그냥 내버려 두겠어요, 하나님이? 아니죠. 앞으로도 끝까지 그렇게 세밀하게 인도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을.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성실함에 달려 있으니까 그 성실하심을 바라볼 때 나는 아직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나의 구원은 다 완성되지 않았지만 거기에 대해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그 말이야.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것을 믿는다 그 말이야. 그래서 믿음으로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릴 수가 있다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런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런 믿음을 가지시고 절대로 하나님 사랑 의심하지 마시고 믿고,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분의 성실하심의 역사의 결과예요. 앞으로도 우리를 계속해서 인도해 주셔서 그 나라 갈 때까지 우리로 하여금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날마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뻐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축원합니다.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